아빠,
내가 다이어트 하고 있잖아.
음.
먹는 거 줄이는 거보다 술 참는 게 힘들어. 지우야, 너 회 먹어봤어?
회가 뭔데?
아, 단풍이 벌써. 근데 왜 덥냐?
안녕, 사과.
뭐라고? Agriculture?
Agricultural and Marine Products Market.
<laughs> 정말 옛날 토스트네.
안 돼.
응, 만지면 안 돼.
아빠.
광어. 광어. 네. 그러면 이거 광어는 쪄서 필렛으로 줄 수 있어요? 네. 그러면 광어 하나
몇 명 드시려고 그래요?
둘이서 먹을 거예요.
누나 이거 하나 이거
맛있어? 카드로 해야 되나요? 어떻게 먹어요?
아니 외, 외상으로 해도 됩니다.
제로페이로 해야 되나요? 외상. 아이스팩에 얼음을 넣었죠? 자, 나와라. 아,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뭐야, 뭐가 떨어진데?
도토리가 막 떨어진다.
네, 넣어줘야 돼. 왜 안 돼? 아, 시동 좀 켜고. 되겠지? 아,
또 넘기면 이렇게 된. 엄마, 이것 봐, 이거 신기한 책이야. 옥토넛.
뭐라고?
옥토넛. 옥토넛. 옥토넛.
어, 나왔어. 옥토넛 나왔어. 어? 괜찮은데? 어. 마음에 드는데? 벌써 그림 그리는 거야? 새로 산 건데? 지우야, 뭐 있어? 관심 없지? 나 그거 알아? 돈가스 클럽은 서울에 없는 거?
그렇다며? 교회만.
경기도도 완전 교외, 외곽에만 가능하대.
우와.
와.
음.
생각보다 맛있었어. 더 돌려. 나왔다.
어디?
날씨 좋다. 가보자, 서오릉. 얼마였어, 티켓? 어.
이천 원이거든?
어.
근데 다둥이 카드로
아빠, 내가 받았어.
어. <laughs> 그래?
응, 내 거야.
아니, 저기다 줘야 돼.
엄마, 여기도
엄청 좋다. 엄청 좋아, 날씨.
나도 보여줘.
오, 이거 해동지인가 보다. 요거는 숙성지. 냉장고에 잠깐이라도 숙성. 회 썰기 전에 칼을 좀 갈 건데 숫돌은 지금 물에 삼십 분 정도 메인 선수가 필요해서 잠깐 나왔습니다. 뭐가 좋을까? 왕뚜껑. 두툼하게 썰어야겠다. 얼음.
나도 잘한 거야.
음, 맛있어.
먹었어 이미? 데코를 하려다가 <laughs> 그냥 말았어. 내가 썬 회 먹어보자. 전어 막차 아니야? 가을 끝났잖아.
음.
근데 오늘 덥던데? 이게 진또배기야. 이거 잘 뜯는 법 알아? 가로 한번 하고, 아! 아, 이렇게 뜯었어야 했는데 요렇게만, 요렇게 하고 확 뜯으면 돼.